매일 청소하고 정리해도 집 정리가 끝이 없죠. 그래서 집 정리할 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깔끔한 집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비결을 모아왔습니다. 다섯 가지 내용은 연결되어 있어서 모두 다 보시고 하나씩 따라하시면 깔끔한 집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비우기. 우리가 평소 말하는 정리의 의미는 불필요한 것을 줄이거나 없애는 것을 의미합니다. 간단하게 책상 위에 적용을 해보면 평소에 생활하다가 책상 위에 그냥 두는 잡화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 중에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모두 치워주세요. 두 번째, 위에 올려두지 않기. 다시 책상을 볼게요. 지금 화면은 정리하기 전에 찍어둔 영상이고 지금은 책상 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깔끔한 느낌이 확연하게 다르죠? 책상 위에 아무것도 올려두지 않았을 때 얼마나 깔끔해지는지 아셨을 거예요. 또 다른 예로 주방 상판을 보면 요리하면서 사용했던 조미료들을 그대로 올려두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지만 이 또한 상판 위에 올려두지 않을 때 더 깔끔한 모습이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책상이나 주방 상판 위에 아무것도 올려두지 않는 건 어렵죠? 그럴 땐 세 번째를 확인해 주세요. 세 번째, 물건 위치의 마지노선 정하기. 책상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물건의 개수를 정해놓거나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 구역을 정해두세요. 정리를 너무 깐깐하게 하면 깔끔한 집을 오래 유지하기 어렵죠. 책상, 주방 선반 등 각 공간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놓을 수 있는 구역을 정해놓고 그 구역을 넘어가지 않게 정리해보세요. 이때 구역을 눈에 보이게 표시해두면 좋습니다. 깔끔한 걸 원하시면 투명 테이프로 표시할 수도 있죠. 네 번째, 소소한 성공 반복. 안 해봤던 행동들을 지속하기 위해선 현재의 행동 자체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작은 방의 책상 위나 주방 서랍장과 같이 작은 공간을 조금씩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고, 정리하기 전 사진을 찍고 정리가 끝난 후 사진을 또 찍어서 정리 전후를 비교해 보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좋습니다. 정리는 하고 나면 뿌듯하지만 처음에 시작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작고 쉬운 것부터 정리해 가면서 만족감을 쌓아가면 심리적으로 정리를 지속할 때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지인 초대. 이 방법은 정리를 위한 심리적인 극약 처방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대부분 다른 사람들의 눈을 통해 자신이 어떻게 비춰질지 의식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집을 지저분하게 해놓고 사는 사람보다는 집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사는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어 합니다. 이때 직접 경험해본 바로는 매우 가까운 부모님이나 가족보다는 친구나 지인을 초대하는 게 청소 동기부여에 좋았습니다. 지인의 방문으로 집 전체를 청소해 집이 깔끔해지면 이후에는 다시 흐트러진 곳만 정리하면 되어 상대적으로 깔끔한 집을 유지하기 편해집니다. 앞에 정리 비결 다섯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 비우기. 두 번째, 위에 올려두지 않기. 세 번째, 물건 위치에 마지노선 정하기. 네 번째, 소소한 성공 반복하기. 다섯 번째, 지인 초대입니다. 다섯 가지 방법을 일상에 활용해 보시면 깔끔한 집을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집중하며 들으신 분들을 위해 마지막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세요. 물론 여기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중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었죠? 근데 저희가 신생 채널이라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지 않으시면 나중에 이렇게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찾아보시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를 말씀드린 겁니다. 다음에도 일상이 편리해지는 영상을 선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